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형 SUV 차량이죠. 기아의 더 뉴 모하비 차량 준비했는데, 더 뉴 모하비 차량 차박이나 캠핑, 낚시 이런 레저 활동 즐기시기에도 정말 최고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칠 인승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밀리카로서도 사용하시기에 정말 최고의 차량인 더 뉴 모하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등급은 더 뉴 모하비 마스터 등급 차량이고요. 거기에 사륜구동, 이 차량은 그리고 칠 인승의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이 워낙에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차가가 약 오천팔백만 원 정도 하는데 추가된 옵션 살펴보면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현대는 스마트센스 패키지죠. 그러나 기아는 드라이브 와이즈라는 옵션인데 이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하죠. 그래서 장거리 운행하시거나 장거리 여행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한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전방 추돌 센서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이 드라이브 와이즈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유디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지만 이 모하비 차량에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은 옵션인데 에이치유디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여행 다니시거나 뭐 출근하시거나 퇴근하시는 길, 또 음악 들으시는데 그 음악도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렉시콘 사운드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그리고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신차가 약 오천팔백만 원에 거의 풀 옵션급의 더 뉴 모하비 마스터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색상은 여러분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주행거리가 정말 좋아요. 주행거리가 이제 약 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 제가 차량 매입해서 세차만 한 상태거든요, 지금 이 상태가. 그런데도 광이 이렇게 살아있고요. 휠에 기스도 하나 없을 만큼 먼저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굉장히 잘해주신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사고는 당연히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칠 한 군데 들어가지 않은 정말 완벽한 완전 무사고의 더 뉴 모하비 마스터 칠 인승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더 뉴 모하비 마스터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또 후반부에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우리 신차가 이게 오천팔백만 원 정도 하는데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는 금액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시는 더 뉴 모하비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더 뉴 모하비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주행거리가 이제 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으로 먼저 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해주셔가지고 외관 보시면 제가 세차만 했는데도 외관 광이 이렇게 살아있을 정도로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문콕이나 뭐 기스, 제가 갖고 와서 뭐 도색 한 판 들어가지 않은 정말 말 그대로 완전 무사고의 최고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전면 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 보이고 있죠? 굉장히 웅장한 헤드램프 보이고 있는데 역시 주행거리에 걸맞게 깔끔한 헤드램프 보이고 있고요. 앞쪽 그릴 쪽 보시면 먼저 차주분께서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필름을 입혀 놓으셨어요. 이게 비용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셨다고 하네요. 블랙하고 이 화이트하고 굉장히 깔끔하게 잘 어울리는 블랙의 필름까지 아래쪽 안개등이나 데이라이트 부분까지 깔끔하게 마감을 해 놓으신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깔끔한 전면부 보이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스톤 칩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인데요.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웅장하고 먼저 차주분께서 정말 깔끔하게 필름 작업을 해놓으셨네요. 이 화이트 색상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마감해 놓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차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하단부도 보시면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필름으로 깔끔하게 마감해 놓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 보세요. 기스도 하나 없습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걸 이 휠에 기스만 없는 걸 봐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은 한 칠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인데 휠은 정말 깔끔하죠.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팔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의 후면 모습입니다. 후면에서 봐도 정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굉장히 멋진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인데요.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정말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범퍼 라인 보이고 있죠. 그리고 범퍼 라인 쪽에도 필름 작업을 해놓으셨습니다. 정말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대형 full 엘이디 rear lamp가 보이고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지죠. 이게 반대쪽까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굉장히 멋지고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더 뉴 모하비 마스터 등급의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인데요. 뒤쪽에서 이 차량 칠 인승 차량이다 보니까 유에스비를 꽂을 수 있는 공간하고 이 컵 홀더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 좌석이 폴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차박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한데 이 폴드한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 앞쪽 좌석을 폴드한 모습이에요. 정말 넓죠. 성인 한 세 분도 다리를 쭉 펴고 주무실 수 있을 만큼의 차박 공간이 나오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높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앉아서 머리를 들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높이가 중요한데 이 차량은 앉아가지고 고개를 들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높은 높이를 자랑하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기 때문에 뭐 차박, 캠핑, 낚시하시기에는 정말 최고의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었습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의 뒤쪽 측면 영상이에요. 뒤쪽 측면에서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 그리고 웅장한 뒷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래쪽으로는 듀얼 배기 머플러 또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자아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브이식스 삼 점 영이라는 엠블렘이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어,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이 뒤쪽에 테일 램프라던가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 그리고 흰색 바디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필름 작업을 해 놓으신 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 깔끔한 뒷모습과 외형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시 조수석에도 단차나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필름 작업과 그리고 사이드 발판을 해놓으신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문 쪽 비춰드려도 정말 깔끔하죠. 문콕이나 뭐 이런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뒤쪽은 팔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의 앞쪽의 휠 부분이에요. 휠은 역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앞쪽은 한 칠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역시 주행거리 만 구천 킬로미터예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정말 관리를 워낙에 잘해주셔가지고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문콕이나 휠 쪽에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그리고 준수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거든요. 그 시트 컨디션도 한번 확인해 보고요. 옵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을 가지고 있어요. 이 리어 후드 앞쪽으로요, 고급스럽게 크롬으로 되어 있는 메모리 시트와 스피커가 보이고 있는데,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렉시콘 사운드의 고급스러운 크롬 스피커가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블랙 high glossy wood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 브라운색의 도어 트림 마감하고요, 리어 우드, 이 블랙 high glossy wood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옆쪽에서 본 더 뉴 모하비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브라운 색상의 이 마감들하고요, 이 고급 리어 우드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런 크롬의 그리고 버튼 마감들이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이 가죽 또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나파 가죽의 이 퀼팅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주행거리 역시 만 구천 킬로미터에 걸맞는 깔끔한 가죽 상태 보이고 있죠. 주름도 없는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오신 이 차량은 뭐 전동 트렁크 버튼하고 오토 파킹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위쪽으로 블랙 high glossy의 이 우드, 아, 정말 고급스럽네요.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블랙 high glossy wood하고요, 리어 우드, 그리고 브라운의 이 마감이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조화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쪽으로 이제 핸들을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는 핸들 전동 버튼이 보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컨디션하고요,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모하비 차량 실내 들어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만 구천사백사십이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이만 킬로미터도 되지 않는 정말 좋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모하비 차량답게 엔진 소리 또한 굉장히 정숙한 엔진을 보여주고 있고요. 계기판도 슈퍼비전 계기판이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계기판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 차선 이탈 표시가 보이고 있는데 이 차량은 반자율주행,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걸 계기판만 봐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모습입니다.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깔끔하죠. 손톱 자국이나 긁힘 없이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이고 있고, 그 가운데 쪽으로 이제 브라운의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좌측으로는 음성 인식 기능 모두 볼륨, 핸즈프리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드라이브 와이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영역을 조절하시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 요거 누르면 이제 핸들까지 조절이 되는 반자율주행을 사용하실 수 있는 차선 이탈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모하비 차량으로는 그렇게 많지 않은 이 스마트 센스 패키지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죠. 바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에이치유디인데요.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뭐 내비에 관련된 표시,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표시, 뭐 차가 옆쪽에 있다는 표시, 뭐 이런 거의 주행에 필요한 모든 정보가 저 앞쪽 유리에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하시고요, 내비 설정하시고 전방 주시만 하면 되는 에이치유디가 추가가 되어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더 뉴 모하비 차량 십 점 삼 인치 대형 모니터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게 풀 터치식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사용자 등록이 안 돼 있어 가지고 뭐 내비나 맵이 나오지 않는데, 요거는 구입하시면 새 차 등록하듯이 이렇게 사용, 사용자 등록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 지금 연동 가능한 사용자가 없잖아요. 연동 가능하게 등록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 풀 터치식의 이 모니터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around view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화질이 굉장히 좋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D drive 어떻게 되면 전방 카메라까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아래쪽 center fascia 쪽으로 보시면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아래쪽으로 크롬으로 되어 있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들이 보이고 있는데, 뭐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하고 바람 세기나 여러 가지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 등이 아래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더 뉴 모하비 차량은 무선 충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핸드폰만 올려놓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가 보이는 모습이고 스마트키는 두 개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다이얼식 셔틀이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오토 홀드 버튼하고 사륜에 관련된 버튼, 핸들 열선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 센터 fascia를 가지고 있어요. 이 블랙, 이 high glossy wood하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브라운의 이런 마감들하고 리어 우드 굉장히 고급스럽죠. 고급스럽고 깔끔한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리어 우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고급스러운 렉시콘 사운드의 스피커가 보이고 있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죠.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가죽을 확인하실 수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이제 약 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일 인 신조 차량으로 먼저 차주분께서 관리를 워낙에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세차만 했는데도 이렇게 깔끔한 실내, 거의 준신차와 가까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인데요. 살짝 흠이라면 이쪽에 살짝 좀 검은 게 묻어있네요. 이게 살짝 흠이긴 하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뒤쪽 좌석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리어 우드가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크롬으로 된 고급스러운 스피커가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아래쪽으로는 우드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더 뉴 모하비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깔끔한 시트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보면 아직 비닐도 다 채 뜯지 않으신 정말 만 구천 킬로미터에 걸맞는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이고요. 뒤쪽 좌석 가죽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인데 뒤쪽 좌석은 주름도 하나 없어요. 정말 깔끔한 가죽 보여주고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뒤쪽에서 독립적으로 에어컨의 바람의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공조 스위치 버튼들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보이고 있고요. 유에스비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더 뉴 모하비 차량입니다. 더 뉴 모하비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뒤에 보이신 더 뉴 모하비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뭐 칠 한 군데 들어간 곳 없는 정말 완벽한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주행거리가 이제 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 먼저 차주분께서 이 화이트 색상의 바디에 이 블랙 색상으로 필름 작업을 뭐 위쪽이라던가 아래쪽 곳곳에 해놓으셔가지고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 상태 보셨겠지만 실내 상태 또한 주행거리 만 구천 킬로미터에 걸맞는 일 인 신조 차량에 걸맞는 정말 깔끔한 실내 또한 보유한 마스터즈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칠 인승 차량입니다. 거기에 사륜구동은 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추가 옵션이 워낙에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가 약 오천팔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라던가 에이치유디, 썬루프, 뭐 그리고 실내 보셨겠지만 브라운 시트까지 가지고 있는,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더 뉴 모하비 마스터즈 칠 인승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저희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뒤에 보이시는 더 뉴 모하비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사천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 칠월에 등록했어요. 주행거리 이제 만 구천 킬로미터, 정말 완벽한 완전 무사고. 먼저 차주분께서 관리 또한 워낙에 잘해주셔가지고 휠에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요. 실내 보시면 실내 상태나 외관 상태 제가 가지고 세차만 했을 정도의 그런 외관에 신차가 약 오천팔백만 원 정도 하는 거의 풀 옵션급의 더 뉴 모하비 마스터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사천백이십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